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디지털 파운드리의 테스트에 따르면 PS5 Pro의 전력 소비는 다양한 게임을 실행할 때 PS5 슬림 모델과 비슷합니다. 테스트한 게임은 강화 패치가 적용되지 않은 엘든링과 강화 패치가 적용된 마블 스파이더맨이었습니다. 이 두 게임 중 PS5 Pro는 화질 모드에서 PS5 슬림과 동일한 전력을 소비하지만 더 나은 성능과 화질을 제공합니다. PS5 슬림은 테스트 과정에서 전력 소비가 예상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에 몇 가지 문제가 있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모델과 비교해도 PS5 프로의 전력 소비량은 똑같이 인상적입니다. 이로 인해 외신들은 PS5 프로와 PS5의 SoC가 서로 다른 공정을 사용하고 있으며 PS5 프로가 4나노미터 기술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독일 플레이어들은 스토커 2 엑스박스 시리즈 X 버전의 실제 스크린샷을 인터넷에 게시했습니다. 해당 플레이어는 엑스박스 시리즈 X 버전의 스토커 2를 미리 플레이해 본 적이 있으며 현재 게임 스크린샷과 영상 등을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플레이어는 스토커 2를 클리어하고 플롯 미션을 완료했으며 오픈 월드를 탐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엑스박스 시리즈 X 콘솔에서 최고 화질 모드로 게임을 실행했으며 성능과 부드러움에 매우 만족했지만 PC 버전에 비해 일부 개체 모델이 더 거칠어 보이고 일부 세부 사항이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세부 사항은 제대로 작성되지 않았습니다. 스토커 2 초르노빌의 심장부는 11월 20일에 공식 출시되어 PC 및 엑스박스 시리즈 XS 플랫폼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출시 시 엑스박스 게임패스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게임이 출시된 후 하드웨어 레이 트레이싱 모드, 멀티플레이어 모드라는 세 가지 주요 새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터틀락 스튜디오는 레프트 4 데드 스튜디오의 일부 오리지널 개발자가 제작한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은 좀비 테마 게임 레프트 4 데드 시리즈의 영적인 속편인 백 4 블러드를 출시했습니다. 블러드 리벤지는 출시 후 엇갈린 평가를 받았지만 여전히 많은 플레이어를 끌어모았으며 출시 첫 달에 600만 명 이상의 플레이어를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초 터틀락이 블러드 리벤지 업데이트를 중단하고 개발 자원을 차기 프로젝트로 이관하겠다고 발표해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추측이 촉발됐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가설은 복수의 속편이 될 것이라는 점인데 이 추측 역시 채용 공고에 담긴 단서들로 뒷받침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새로운 게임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흥미로운 정보를 발견했습니다. 이 정보는 벤데타의 첫 번째 게임에서 모션 캡처 작업을 했던 배우이자 스턴트맨인 제시 허치의 이력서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의 이력서에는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기어즈 오브 워 4 등의 게임 외에도 터틀락 스튜디오가 스튜디오인 Gobi 2라는 프로젝트도 나와 있습니다. 백 4 블러드의 원래 이름이 Gobi인 점을 고려하면 해당 프로젝트는 백 4 블러드 2일 가능성이 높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강력한 증거는 도메인 이름 back4blood2.com이 지난해 5월 등록돼 그 이후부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크 소울 3은 현재 프롬소프트의 베스트셀러 다크 소울 타이틀입니다. 2011년 새로운 장르의 탄생 이후 이 프랜차이즈는 계속 발전하여 마침내 세 번째 작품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다크 소울 3은 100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으며 현재까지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프롬 소프트웨어는 이후 엘든 링과 같은 작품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새로운 소식에 따르면 이 스튜디오는 다크 소울 3을 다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업계 전체가 리마스터와 리메이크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에서 반다이남코와 프롬 소프트웨어가 다크 소울 3의 인기를 활용하기로 결정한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내부자 닉 베이커의 보고에 따르면 현재 다크 소울 3 리마스터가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닉 베이커에 따르며 이 보고서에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자세한 내용을 공유할 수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리마스터는 이 타이틀의 더 높은 해상도와 더 안정적인 프레임 속도를 의미해야 합니다. 다크 소울 3은 이미 PS5와 엑스박스 시리즈 SX 모두에서 60fps를 지원하지만 해상도를 희생하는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두 콘솔 모두 최신 콘솔에 최적화된 코드에 의존하기 때문에 1080p 이상의 해상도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리마스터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팬들에게 두 가지 장점을 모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언리얼 엔진 5 콘셉트에서 이 게임의 시각적 개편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프롬 소프트웨어의 첫 두 다크 소울 타이틀이 이미 리마스터 처리를 받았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따라서 또 다른 리마스터에 베팅하는 것은 안전한 선택으로 보이며 이는 엑스박스 시대의 최신 팟캐스트에서 닉 베이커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리마스터는 이 프랜차이즈에 대한 엄청난 수요와 관심에도 불구하고 블러드본이 다시 한번 제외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크 소울 3 리마스터의 출시 시기는 현재로서는 누구나 추측할 수 있지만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에 따라 더 게임 어워드에서 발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쇼케이스에서는 프롬 소프트웨어의 타이틀이 주로 등장하기 때문에 팬들은 다음 달에 또 다른 발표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